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팔 일 드디어 기다렸던 애니메 재팬 이공이일 전날인 토요일엔 카멜롯에 대한 주제로 후편의 피브이가 새롭게 공개가 됐고, 오늘은 페이트 그랜드 카니발과 페그오 게임에 관한 정보가 나오는 날, 과연 어떤 게 공개가 됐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페이트 그랜드 카니발, 즉 카니발 판타즘의 페그오 버전의 신규 키 비주얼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잔느와 흑잔, 그리고 케길의 영희 모습이 추가되었는데요. 자세한 모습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잔느와 흑잔, 그리고 케길. 또 신규 키 비주얼과 함께 다음 카니발 에피소드 중 일부를 살짝 공개했는데요. 어떤 이유로 큐피를 모아야 하는 흑잔이 밤의 특이점인 카부키초에 가서 그곳의 넘버원을 목표로 클럽 M에서 일하기 시작하고 진상 손님들과 가게의 사천왕들이 나온다는 스토리입니다. 여러분, 농담이 아니라 정말이에요. 진짜 공식에서 만든 애니가 맞습니다. 역시 저번 카니발 판타즘처럼 이번에도 제정신은 아닌 걸로 보이네요. 빨리 나와서 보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런 페이트 그랜드 카니발의 약칭을 정해달라고 게스트분들에게 부탁을 하고 트위터에서 어떤 약칭이 가장 좋을지 인기 투표를 했는데요. 그랜드의 도와 카니발의 카니가 합쳐져서 도카니, 비슷한 느낌으로 카니그라, 그라카니 등이 있었지만 현재 가장 인기가 있는 건 그란드의 그란, 카니바르의 바르, 그리고 판타즘의 판타지를 가져와서 그란바르 판타지가 일 등을 먹고 있습니다. 엥? 아무튼 그란바르 판타지 얘기는 이 정도로 하고, 다음은 게임 최신 정보가 아니라 페그오 인포메이션이 나왔습니다. 기존에는 게임의 정보를 풀 때는 게임 최신 정보라고 나왔는데 이번에는 무슨 이유인지 페그오 인포메이션으로 나왔고, 카노우는 일이 바쁘다며 이번 이벤트 회장에 나오지 못하고 영상으로 향후 업데이트를 공개했습니다. 먼저 골든위크에 하는 콜라보 이벤트인데요.
この世界のどこかにあるフューチャー、会いに行くよ心躍る Fine day、ありだけの思いを抱えて遠の旅に出か
아니 세상에 일 년에 딱 한 번밖에 하지 않는 콜라보 이벤트를 페그오의 리듬게임 언저리인 페그오 왈츠와 콜라보를 진행했습니다. 솔직히 올해는 엑스텔라일까? 아니면 할로 아타락시아일까? 많은 기대를 했었지만 그런 거 없이 페그오끼리 콜라보를 진행했습니다. 와, 혹시 다음은 아케이드야? 자, 그래서 이 이벤트가 언제 시작하냐? 안 알려주고요. 왈츠에서 마슈가 여러 서번트를 모티브로 한 드레스를 입는데 이번 이벤트에서는 그 의상들의 모티브가 된 서번트를 엄선하여 영희를 실장한다고 하는데요. 그중 두 가지인 마슈와 엘레나의 영희를 공개했습니다. 영희는 총 열두 가지 공개할 예정이고 오늘 나온 두 가지를 빼면 열 개가 남았습니다. 이 나머지 열 개는 매주 공개한다고 하는데요. 아마 이 영희 공개가 다 끝나면 그때 이벤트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왈츠에서 마슈가 모티브한 서번트는 총 열다섯 명으로 마슈 자신과 엘레나를 제외하고 앞으로 남은 열 개의 영희를 열네 명의 서번트 중 열 명의 서번트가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 중 네 명은 탈락하고 영희를 못 받겠네요. 아무튼 콜라보 이벤트는 지금까지 무조건 배포 서번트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배포 서번트가 있는데요. 바로 수수께끼 아이돌 X 얼터, 즉 히오스의 아이돌 모습이 배포 서번트로 나왔습니다. 클래스는 신뢰의 그 클래스로 나왔는데요. 그나마 포리너는 대인 포리너들이 밥값을 하는데 과연 히오스가 대군일지 대운일지 보구 연출도 안 나왔고요. 놀랍게도 콜라보 이벤트 정보 끝입니다. 벌써부터 존노우의 기운이 스물스물 올라오죠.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저희가 그토록 기다리던 이 부 육 장에 대한 정보인데요. 이 부 육 장은 정말 유월 달에 나온다고 합니다. 제 예측이 맞았습니다. 그나마 희망인 점은 시나리오 집필이 나스라는 점인데요. 이 밖에 다른 정보는 없습니다. 끝! 아, 여러분 농담이에요, 농담. 어떻게 방송을 했는데 정보가 이거밖에 없겠어요. 여러분, 조금 있으면 사월이 되는데 사월 하면 뭐가 있다? 만우절이 있다. 바로 그 뒤로 리오 구다코와 마슈가 들어왔는데요. 그러면 그렇지 만우절에 대한 신규 이벤트가 없어요. 그냥 자기들 옷이 이 부 옷으로 바뀌었다 말해주고 나갔습니다. 진짜 왜, 왜 나온 거지? 카노가 왜 이번에는 직접 안 나오고 영상 편지를 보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지금 정보 푸는데 단 오 분도 걸리지 않았는데 이럴 거면 오고 가는데 시간이랑 여러가지가 아까워서 그냥 영상만 보낸 게 틀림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돌 열 개를 배포하고 방송이 종료가 됐는데요. 진짜 이럴 거면 대체 왜 방송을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신규 콜라보 이벤트가 나온 건 좋은데 콜라보 대상이 페그오 왈츠에 신규 서번트의 보구 연출 같은 것도 나오지 않고 심지어 사건부 복각에 대한 언급도 없으며 바로 코앞인 만우절에 대한 언급도 일체 없었습니다. 게다가 메인 시나리오는 정말 유월에 시작을 한다고 하는데 진짜 이번 방송 한정 서번트 배포만큼 화가 나네요. 이 와중에 콜라보 이벤트 열받는데 배포 서번트 보고 기뻐하고 이 부 육 장 유월이라는 거 보고 또 열받는데 나스 지필이라는 거 보고 기뻐하고 약간 존노우와 간노우가 공존한다는 느낌? 방송의 분량 자체는 정말 별로였지만 막상 내용 자체는 캐러밴보다는 알찬 그런 방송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일단 방송 끝나고 대체 어떻게 영상각을 뽑아야 하나 걱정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하지 않았나 싶네요. 방송에서만 공개를 안 한 거지 만우절이나 사건부 복각은 잘 해줄 거라 믿고 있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뽑으시려는 서번트들 뽑길 바라며 가챠 대박나세요.